반갑습니다. 양띠 모든 분들 웃음꽃이 피는 재수부적을 내려드립니다. 양의 기운 많이 받으시고 항상 하시는 일 업 원만성대하게 잘 이루시고 항상 삼재팔란 무난하게 물러가게끔 하시기 바랍니다. 남녀 회춘부적입니다. 사십 대 이후로는 우리가 건강을 챙겨야 됩니다. 그래야 이 골수가 좀 빠지는 거를 보충도 좀 하고 물을 좀 많이 마셔야 됩니다. 운동도 적당하게 좀 하시면서 땀 흘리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. 너무 격한 운동은 좀 하지 마시고 물을 많이 드십시오. 그래야 됩니다. 순환이 잘 돼야 됩니다. 첫째. 그리고 품위 유지로 인해서 보톡스 필러도 좀 맞으시고 쭈그라망탕이 하는 것보다 그래 다니시는 것도 조, 좀 좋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